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가장 싫어하는 인물 중에 한 명, 바이든입니다. 바이든을 지칭할 때는 반드시 부정선거, 가짜 대통령 이런 말이 나오죠. 그리고 또 싫어하는 인물이 오바마입니다. 오바마. 오바마가 사실은 대외적으로는 국제적으로는 이미지가 좋은 편이죠. 한국에도 오바마 열풍이 이제 불었던 적이 있고요. 오바마 관련 서적도 많이 팔렸습니다. 그런데 미국 안에서 특히 이제 현실을 직시해서 보게 되면 오바마만큼 미국을 이렇게 갈갈이 찢어놓은 인물도 없죠. 분열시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누굴까요? 노무현 이미지가 좋아도 사실 많이 갈라놨어요. 그 시절에 사실은 그 많은 좌파들을 김대중 때부터 시작됐지만 엄청나게 많은 위원회를 만들면서 소위 우리나라 헌법하고는 맞지 않는 인물들이 너무도 많이 이 제도권 속으로 들어왔죠. 자, 어쨌거나 이 바이든을 트럼프 대통령은 아주 싫어합니다. 너무도 싫어하는데 이걸 이제 단순히 뒤끝이다, 트럼프의 뒤끝이다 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가 실려 있는 것이다. 의지가. 그리고 이거는 무서운 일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어떤 해결책을 그리고 목표를 향해서 다가가고 있다. 자, 아무튼 트럼프 대통령은 이 바이든에 대해서요, 습한 감정이 너무도 많습니다. 단순히 감정 이상이죠. 그리고 또 항상 이 비난한다 그럴까? 비판할 때 보면 잠자는 바이든, Sleepy Joe라 그러죠. 조 바이든 아닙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아주 그냥 평가 절하 인물이죠, 완전히. 그런데 이 바이든뿐 아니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그 했던 여러 가지 어떤 백악관 안에서의 일을 보게 되면요. 이렇습니다. 요런 사진만 있는 게 아니고 또 요런 게 있거든요. 이게 뭔가 하면 백악관에 걸려 있는 일종의 동판인데요. 백악관 업무 동인 웨스트 윙 주랑에 조성된 대통령 명예의 길을 따라 걸린 역대 대통령 그 인물 평가 동판입니다. 이 동판에는 슬리피 조 바이든은 지금까지 미국 역사상 최악의 대통령이라고 적혀 있고요. 미국에서 가장 심한 부정선거의 결과로 당선됐다고 떡하니 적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백악관에 이런 게 걸려 있다니까. 우리나라라면 이런 게 이제 있을 수가 없겠죠. 반대 진영에서 뭐 허용하지 않을 겁니다. 근데 미국은 특이하게도 이걸 갖고요. 문제는 좀 삼지만 뭐 여전히 뭐 이렇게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의 의지가 그대로 이렇게 나타나도 어쨌거나 이제 법적으로는 크게 문제가 안 되나 봅니다.
동판에 적힌 글 중 상당수는 트럼프 대통령 본인이 직접 이렇게 썼다라고 하는 게 백악관 측의 설명이고요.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초상 대신 또 이런 사진도 있잖아요. 오토펜 아닙니까? 오토펜. 여기 보면 역대 대통령 보면 오바마, 트럼프, 그리고 오토펜, 트럼프입니다. 오토펜이 누구예요? 이것도 조 바이든, 바이든 대통령 아닙니까? 오토펜 사진을 대신 걸어놓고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을 가리켜서 슬리피 조 바이든은 지금까지 미국 역사상 최악의 대통령이다 라고 규정하고요. 미국에서 가장 심한 부정선거의 결과로 당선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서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적혀 있는 겁니다. 거기에 더해 바이든 전 대통령이 심각한 정신적 어떤 감퇴 겪었고 전례 없이 오토펜을 많이 사용했다. 트럼프 대통령의 평소 비난도 그대로 적혀 있습니다. 자, 아무튼요, 이게 소위 이제 선진국에서 민주주의가 뿌리를 내린 나라에서는 이런 사례가 두 번도 없을 겁니다. 유일한 사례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전직 대통령을 이런 식으로까지 그냥 철저하게 갈군다 그럴까, 이런 사람이 없거든요. 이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다. 근데 이런 기질과 성질을 가진 사람이 스타일이 죽겠습니까? 부정선거를 벌써 이런 식으로 공개적으로 이렇게 언급할 때는 거기에 대한 사후 어떤 의지, 어떤 해결 목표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것이 이제 집중적으로 나타나는 게 베네수엘라입니다. 베네수엘라를 치는 것은요, 여러 가지 목적이 있는 건 제가 여러 번 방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중복하지 않겠습니다만 석유 뭐 중요하고요. 그 밖에 이제 저기 베네수엘라가 친중으로 가잖아요. 그것도 역시 이제 끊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 마약, 펜타닐, 카르텔 뭐 그런 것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보다도 마두로가 가짜 대통령이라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정선거죠, 결국. 그 부정선거라고 하는 게 단순히 베네수엘라 한 나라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전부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얼기설기 이렇게 카르텔로 지금 연결되어 있다고 보는 것 아닙니까? 그러자면은요, 구체적 사례 하나를 딱 이렇게 찍어내야 돼요. 그걸 딱 잡아내야 된다니까. 많은 나라 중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베네수엘라를 치는 것은 그것도 들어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거기 보면 도미니언 어떤 그 투개표 시스템 관련된 장비 뭐 이런 것들이 다 거기 농축되어 있습니다. 압축적으로 잘 되어 있는 데가 노골적으로 또 부정선거가 자행되었다. 그리고 증거를 잡기 쉬운 나라가 베네수엘라다. 뭐 이런 어떤 판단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베네수엘라에 만일에 정권 교체가 일어나면요. 그리고 반대파로 정권이 넘어갈 경우에 가령 이번에 노벨 평화상을 수상한 마차도에게 만일에 정권이 간다라든가 이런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이 가만 발짱 끼고 보고만 있어도 돼. 베네수엘라 안에서요, 부정선거를 아마 드러낼 겁니다. 수사를 하든 뭘 하든 거기서 뭐 입법을 통해서든 뭘 해서든 그 전모가 드러날 것이다라고 봅니다.
그걸 또 발표를 하겠죠. 대외적으로. 시간은 좀 걸리겠죠, 물론. 그럴 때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 부정선거 전 세계 카르텔에 대해서 이제 칼을 뺍니다. 봐라 말이야. 진짜 아니냐. 지금까지는 부정선거라 해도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말을 해도 미국 안에서 들어주지를 않아. 미국 뭐 의회가 그냥 입국 닫고 있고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을 이상한 사람으로 보고 뭐 이런 식이죠. 주류 언론들도 전부 음모론으로 그냥 몰아가고 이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좀 애가 타죠, 사실은. 근데 만일에 베네수엘라에서 그런 증거들이 쫙 나오게 되고 정말 부정선거라고 하는 게 맞다 그러면요. 이거는 그야말로 180도 뒤집어지는 겁니다. 자, 그런 것까지도 지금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버락 오바마에 대해서도요. 그 동판 밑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버락 후세인 오바마는 첫 번째 흑인 대통령으로 이것도 인종차별적 표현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미국 역사상 가장 많은 분열을 초래한 정치적 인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야, 정말 엄청납니다. 정말. 그리고 저 빌 클린턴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요. 아내 힐러리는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패했다. 이렇게 적혀 있다라고 합니다. 철저하게 이제 조롱하고 그러니까 이게 뭐 그들의 아픈 그 포인트를 때리고 있는 거죠. 자, 같은 공화당 소속이지만 자신을 지지하지 않았던 부시 전 대통령이 있죠. 이 사람을 설명하는 동판에는 그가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에서 두 개의 전쟁을 시작했지만 사막의 폭풍 전쟁 있잖아요. 둘 다 일어나서는 안 됐다라는 지적을 담고 있습니다. 역시 비판하는 거죠. 자, 이러한 조치에 대해서 로이터 통신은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통합을 상징하는 역사적 건물인 백악관을 자신의 전투적인 정치 스타일과 역사 다시 쓰기를 실현하는 무대로 활용하고 있다. 이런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미국 BBC하고 엄청나게 지금 뭔가 큰 게 터진 거 아시죠? 다큐멘터리에서 자신을 폄하했다. 자신을 명예훼손했다. 자신을 잘못 그렸다 그래가지고요. 사과는 일단 받아냈습니다. 그리고 책임자들도, 최고 책임자들도 그거 지금 잘리고 그랬는데 무려 100억 불 소송이단가요? 그걸 걸고 있습니다. 100억 불 소송. 물론 BBC 그 형편에 그 100억 불 소송을 그 뭐 감당할 수는 없겠죠. BBC 쪽에서는 지금 그 소송에 응하지 않겠다는 식인데 그걸 미국의 플로리다의 연방 대법원에다가 걸어버렸어요. 그거. 연방 법원에다가, 대법원이 아니고 연방 법원에다가 그걸 소송을 걸어버렸습니다. 이게 트럼프입니다. 이런 트럼프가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까? 응? 분명히 어떤 형태로든 나타납니다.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가. 이 바이든 하나가 아니에요. 어? 오바마가 아닙니다. 어? 클린턴이 아닙니다. 그 정도로 그칠 사람이 아니에요. 결국은 베네수엘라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여기서 이 작전이 성공하고 마두로를 끌어내리고 정권이 교체가 된다 그러면 그때부터 그토록 오랫동안 끌고 지리하게 해결되지 않던 그 이슈, 거대한 부정선거 카르텔이 드디어 판도라의 상자가 이제 열리는데 첫 증거물이 나오는 거죠. 사례가 구체적으로 확인이 되어야 되고요. 그 나라에서 제도권 안에서 공식적인 유권 해석이 나와야 됩니다. 뭐 이런 게 있다더라. 아무리 주장해도 지금 이 상태에서 그대로입니다. 특정 국가에서 이건 부정선거가 100%다라면서 어떤 법적 어떤 그런 조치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방식, 그 부정선거가 일어난 시스템 이런 것들이 낱낱이 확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미국에서 받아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백악관에서 그걸 이제 기자들 앞에서 회견을 통해서 대폭로를 할 가능성이 크죠. 그렇게 되면 이제 세계 전체가 그냥 난리 나겠죠. 시간은 좀 걸립니다. 적어도 빨라야 한 5, 6개월 아니겠습니까? 한 1년까지도 기다려야 될지도 모릅니다. 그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당장 뭐 한국에도 이런 일이 일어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세상에는 전부 그렇게 빨리 되는 것은 아니죠. 오랫동안 걸리고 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임기 전에 이것이 이제 실현될 수 있도록 이제 기도하고 희망하고 뭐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베네수엘라 상황이 너무도 거대한 의미를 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재명이라든가 등등 부정선거가 지금 의심되는 나라들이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다 그러죠. 100개가 넘는다 그래요. 자, 그런 나라들에서 부정선거 시스템을 이용해서 당선된 인간들, 그 세력, 그 정권, 초긴장, 초비상, 정말 뒷목 잡을 일이고요. 잠 못 들 겁니다. 예. 예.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